어디 가는 길이시죠?
성당 가요. 전 기독교입니다.
<laughs> 자전거 그런 가이드가 있나봐. 자전거 투어. 그렇지. 그게 자전거로 때로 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맞아, 어제 광장에서도 있었잖아.
그치?
여긴 에스컬레이터도 있어.
어, 그러네. 좀 메인 지하철인가 봐.
아, 종소리 들리는 게 너무 좋지 않아?
<laughs> 그치. 옛날 그런 성당들은 다 종이 있나 봐. 시계가 다 없었어서 그런가?
그런가?
대중적인 시계가 없으면.
여기 더 넓다.
어, 여기는
여기가 맞아.
여긴 여거야. 더 일로 내려와야 되나 보지? 어디 역까지 가? 몇 개 안 가던데? 사그라다 파밀리아 여기까지 가나 보네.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넷. 네 정거장.
여기는 양쪽 다 탈 수 있는 지하철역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옛날 한국식 느낌. 여기는 파랄렐로 가는 거잖아. 파랄렐은 이 위에 여기 파랄렐이지 않았어? 아까 볼 때?
여기 둘 다 오는 것 같아.
아, 그러네. 둘 다 오네. 이게 헷갈려. 직관성이 좀 떨어지는 기분이야.
여기 역은 좀 괜찮네.
그래? 엊그제 그 탔던 거기 역은 진짜 그냥 진짜 기차만 딱 탈 수 있는.
맞아. 맞아.
와, 지하철역 나오자마자 바로 있어. 크레인과 함께.
우리도 저렇게 찍자.
그래?
우와.
내려와, 내려와.
안 보여.
내려와. 우와.
<laughs> 엄청 커.
우와.
우와. 와, 근데 화면이 그렇게 크게 안 보이게 나온다.
그치? 눈으로 보는 게 더 커.
와, 진짜 크다. 저 위에 별 짱 멋있어.
멀었네, 지으려면 진짜.
26년 완공 예정인데 다들 절대 안 된다고.
아, 응, 저기 한번 가보고 뭐 먹을 거 있으면 먹을 거 먹으러 가자. 입구에 줄 서서 이렇게.
진짜. 진짜 크다. 사진 찍어야 돼.
진짜 엄청 커. 날씨가 좀 흐리다, 그치?
이것은 병맥주.
까봐.
이거 까바입니다. 이야, 약간 생선 요리 먹어야 맛있겠는데?
넘치겠어. 제가 따르겠습니다.
카스를 <laughs> 스페인 카스.
하나 다 들어가나? 원래 전용잔이면 하나 다 들어갈 텐데.
야,
아, good good.
Cheers까지 찍어야지.
좋습니다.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아, 시원하다.
먹어봐.
맛있어?
어, 쎄. 딱 샴페인 맛이야.
어우, 어우, 어우.
맛있다. 나 앞으로 1일 1가봐
정종이랑
정종?
청하 약간 그런 쪽 계열의 샴페인.
요즘 나온 그 sparkling 청하.
그런 느낌이다. Homemade meatball.
어제 그 네이밍 생각난다. Grandmother's.
아, Japanese grandmother's tuna tataki.
아, 맞아.
그거 먹어봤어야 되는데. 와, 이거 천장이랑
빨리 가이드 듣고 싶어.
리프트. 이거 나가는 길인데? 응? 이것도 또 아저씨.
오, 저거다.
Hi.
Can I help you? It's like a walkie-talkie for our groups in your phone.
어, only phone?
Okay. Hey, yeah. It's
아, 뭐 핸드폰으로밖에 안 되네. 완성형 모습. 붉은 스테인리스, 푸른 스테인리스. 신기하다. 한국어가 써있으니까.
Thank you.
Guys, we have three specials today.
We do all Italian. So we're gonna have the lasagna, traditional bolognese with ground beef, lot of tomato sauce, simple classic.
Take your time.
먹물 빠에야 먹어보고 싶은데. 먹물 빠에야랑 뭐 하나 더 시키자.
You want eggs as well?
뭐 먹고 싶어, 술은?
배 안 부른 술.
Paella negra. Oh, sì, let me just see.
Seafood? 네.
Paella negra. Spaghetti di frutti di mare, the special, yes.
아, Classic sangria glass uno.
Glass sangria, okay.
And recommend a white wine?
And white wine. We have the local wine, is the Verdejo.
Yeah.
You want a glass? Okay.
Bottle, bottle.
No, no, bottle.
One bottle.
Or you want the local bread, pan tomate from Catalonia?
아, 예.
It's good pan tomate try.
예, 예.
뭐 또 먹으라는 거야, 뭐를?
아니, 식전빵을 주는
아,
Very nice, very good.
네.
먹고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나오게.
나 먹물로 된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스파게티도 그렇고.
샹그리아. <laughs> 먹어봐. 맛있나?
응.
괜찮아? 그냥 샹그리아 맛이야?
샹그리아 맛이야. 샹그리아는 늘 맛있지.
너무 좋다, 자리가.
진짜.
Private해서.
진짜 외국 같은 자리에 앉았네.
저 아저씨 엄청 매너 있어.
맞아. 아주 친절해. 내가 구글 후기를 아주 잘 남겨주겠어.
Who's gonna try?
야.
와인 try.
See? Full of flavor, no?
Very good. Very good.
이렇게 얼음을 담아놨어. 아, 딱 좋아. 아, 너무 시지도 않고.
그치? 샹그리아 집에서 해 먹어도 맛있겠다. 집에 오렌지도 있는데.
어렵지도 않을 것 같아. 샹그리아 좀 해볼까?
우리
토마토 빵이야. 우와, 먹물 빠에야랑 seafood
스파게티.
스파게티. 와, 이거 홍합도 엄청 커. 이게 국산 홍합 느낌이 아니야.
아, 맞아.
새우도 한 마리 크게 들어있고, 여기도 홍합과 새우. 아씨, 빠에야가 와, 완전 진짜, 김 나는 거 봐. 소금 안 넣고 먹으면 돼.
어. 딱이야?
딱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짜장 소스 느낌이죠.
아, 진짜? 춘장을 넣나? 먹어볼래.
이거 한번 먹어봐.
짜장? 짜장 맛이 난다고요? 오, 봐봐, 김나.
엄청 뜨거워. 조심히 후후 불어 먹어.
용암, 이건 뜨거워서 까만색.
뜨거, 뜨거, 뜨거. 먹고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짜장 맛 나요?
응?
약간 해물짜장, 그 쟁반짜장 느낌 나지 않아?
응.
그치? <laughs>
왜 짜장? <laughs> 이회진?
이건 토마토. 약간 토마토 알리오 올리오 느낌.
해물 맞나? 음! 음!
얼마나 맛있어? 무슨 맛이야?
토마토 알리오.
Beautiful.
<laughs> Thank you.
Enjoy.
오, 개선문입니다.
어, 멋있다. 되게 문이 두껍다.
여기 완전 광장처럼 돼 있다.
위에도 역시나 수리 중. <laughs> 그물망 다 덮어놓으면.
<laughs> 수리는 거의
아니, 어디 하나 완벽한 상태가 없어.
<laughs> 유럽이 좀 다 그런 것 같아. 밤에 오니까 너무 좋다. 여기 멍멍 있어.
강아지 안녕.
안녕 멍멍.
저 안에 공원도 예쁘다는데 조금 볼까?
그래? 좀 걸어볼까?
야, 와, 지나가니까 좀
웅장하다. 양쪽에 웬 쥐의 머리를 하고 있는, 박쥐의 날개를 갖고 있는, 유럽 냄새 난다.
박쥐, 박쥐.
유럽 느낌 물씬. 가게 문을 안 열었네, 근데.
일단 음식 나온 거 뭐 드셔보시죠.
네.
이베리코.
맛있는 냄새 난다.
무슨 소스야? 당근 소스야? 먹어봐 뭐.
약간 목살.
목살. 왜 아니, 와인 안 갖다 줘.
가야 와인.
오. 멋있다, 개선문. 치타, 치타.
빨리 가고 싶어.
집에? <laughs>